미쳤나봐. 아가리 갖다 붙일 때가 있지.
근데
여러 가지 기체 발생 반응. 자, 자 보자.
정신상태 나가긴 한데.
마그네슘 이라는 금속에, 금속 덩어리에 자, 묽은 염산, 염화수소에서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기체가 발생해요. 자, 수소 기체가 발생해요. 염화 마그네슘하고
아, 너무 재밌다.
음, 수소 기체가 발생한다. 자, 이거 써. 밑에 또 이제 해봐. 마그네슘 어떻게 쓰냐?
잠깐만요.
마, 어. 수소라는 기체가 발생하는 이 화학 반응에서. 자, 마그네슘 어떻게 써?
엠지 투 플러스.
엠지 뭔 투 플러스가 뭐야?
플러스.
아, 엠지 플러스?
아, 엠지는 그냥 이걸 마그네슘은 뭐랬어?
아, 이온이 아니에요?
어, 이렇게 끊임없이 원자가 배열되어 있다 그랬지. 이건 금속 마그네슘 엠지로만 쓰지. 그 다음에 묽은 염산 뭐라고?
근데 마그네슘 이온이 있던데.
마그네슘 이온하고 마그네슘은 다른 거지.
아, 이온 적는 거 아니었어.
마그네슘 금속이야, 금속. 마그네슘하고.
일단 딱 이걸로 이거 꺼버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응.
꺼봐.
해봐?
끄지 마라.
에어컨 아니에요 그거?
가만 놔둬.
맞아.
에어컨 아니구나.
어, 티비네?
가만 놔둬. 나, 어, 나 손대지 말어. 또 나간대. 야, 나 줘.
티비였어.
나 주라고.
저 에어컨인 줄 알았는데.
나도. 약간 저건데?
에어컨이 어떻게 떨어지는
자, 엠지.
근데 에어컨이 왜 꺼졌죠? 한번 다시 켜주실 수 있어요?
어.
좀 덥네요.
덥냐? 생일주 얘기해서 그래.
그래, 그런 게 다시 떠오르고 해가지고. <laughs> 너의 남성
자, 물, 묽은 염산 뭐야?
세준아, 너 귀 빨갛다.
얼굴도 빨간 것 같아.
아니 근데 틱톡 댓글 보면은 약간 그 앉아 있는데 서 있다 막 뭐 그 말이 너무 웃겨
엄청 빨개졌어.
토마토네.
나는.
아, 자, 묽은 염산 뭐야?
너도 그렇잖아.
불타는 고구마 쩐다.
묽은, 묽은 염산 뭐야?
아니 내 친구는 서 있는데 서 있어.
묽은 염산이요?
묽은, 어, 묽은 염산. 방금 했잖아.
H
H,
에이치씨엘?
C L.
씨엘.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염화 마그네슘 어떻게 써야 돼?
염화 마그네슘이요?
음. 씨엘 마이너스하고, 자, 엠지 투 플러스지.
M, 엠지씨엘. 네, 엠지씨엘 투.
그러니까 엠지씨엘 투지. 그 다음에 수소 기체는 분자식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자, 이렇게 된다고. 자, 그랬을 때 이건데, 자, 또 어떻게 계속 맞춰? 자, 씨엘 투가 두 개네. 그러니까 여기다 이 써주고. 자, 그러면 이 에이치 투는 맞고, 자, M, 엠지 이렇게 해서 맞았지. 이렇게만 써주면 되겠네. 자, 그랬을 때 반응물의 총 질량하고 엠지하고 이에이치씨엘. 자, 원자에, 자, 원자 두 개, 씨엘 두 개, 엠지 한 개, 다 지금 원자에 지금 뭔가 분자는 바뀌었지만 원자의 개수와 총, 뭐야, 원자의 종류하고 총 개수는 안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반응 전의 질량하고 반응 후의 질량이 보존된다는 거야.
질량?
이거 화학 반응에서. 알았어.
네.
그 다음에 또 기체 발생 반응 딴 거 해보자.
자, 아연하고 묽은 염산. 자, 금속에 자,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묽은 염산밖에 없어요? 저거 총 뭐지 하게 하는 거는?
기, 기체, 수소 기체가 나오는 거. 자, 염화 아연하고 수소 기체가 나온다. 자, 그러면 자, 아연, 아연
왜 쪼개냐? 얘 갑자기 저, 쳐다보더니 고개 왼쪽으로 돌리더니 갑자기 그냥 웃어요.
귀여워. 왜 그래? 왜 그래?
몰라.
아, 깜짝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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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쳐다봤는데 쳐다보고 있었어?
아니 얘 갑자기 쳐다보는 게 웃, 웃는다니까요.
응.
네가 웃기게 생겼나 보지?
음, 웃겼나 보지. 야, 아연 어떻게 써요?
아, 잠깐만, 갑자기.
아, 아연 화학식 뭐야?
뭐하냐?
아연 화학식 뭐야?
아이언, 아, 에, 제트엔.
자트, 자, 묽은 염산 뭐야?
에이치씨엘.
에이치씨엘, 염화 아연, 씨엘 마이너스 제트엔 투 플러스, 자, 제트엔 씨엘 투, 자, 수소 기체 에이치 투.
아, 제트엔 제트엔씨엘투. 아, 환장하겠네.
자, 그러면 어떻게 또 개수 맞춰? 여기다 이 써주면 또 맞지? 자, 그러면 여기 반응물의 총 질량과 생성물의 총 질량이 같다. 보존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왜 웃었어?
아니 근데 이게 왜 웃은 거예요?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몰라.
둘이 잘 놀았네.
아니, 왜 웃었냐?
과산화수소.
재밌게 놀아.
과산화수소.
아니 재미없어.
자, 과산화수소는 물과 산소로 분해된다.
웃는 거 보면 세상에 제일 재밌어 보여.
자, 과산화수소 어떻게 쓰냐?
제 앞에.
에이치투오투.
에이치 투 오 투. 자, 분자식. 그 다음에 물,
에이치투오?
수소,
H.
수소, 수소 기체.
수소라면서요. 에이치투?
어. 수소 원소 말고. 자, 그러면 계속 어떻게 맞춰야겠어?
그러게요.
어.
잠깐만요. 저 필기.
지금 뭐 오가 안 맞, 오 다 안 맞지?
그래.
맞춰, 니들이 계속.
맞죠?
응.
그냥요. 이쪽이에요.
아 오늘
응.
왜 저래?
되게 즐겁네요 오늘.
오늘 사랑에 빠졌네, 아주. 오늘 이제 막 서로 사랑에 다 빠졌어.
너희 둘이 해라.
아, 근데 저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너 아니지?
아 근데 저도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알았어.
이때 쟤 그, 그 사람 아니에요? 영어학원에?
여, 어.
영어학원 이쁜 누나.
알았어.
우리 학교 잘생긴 선배.
오.
이제 그런 것도 다 그 뭐랄까 위장 그걸 수도 있어.
아, 근데 진짜 힘세고 잘생기고 달리기 잘하고 공부 잘하고 깍두기.
어, 근데 저도 영어학원에 잘생긴 선배 전화 한번 왔다 갔었어요.
근데 그 누나는 공부는 잘 못하거든요.
응.
근데 이쁘고 착해요.
아니, 그, 딱 그,
응.
진짜 이뻐요.
응.
고등학생부터 안 다니잖아요, 영어학원을.
응.
그래가지고 딱 갔는데 그 고등학생이 이제 그, 뭐지? 뭐 선배가 온 거예요.
아니야, 빨리 해.
근데 이쁘기 말한 건 아니고
맞췄냐? 뭐 안 맞췄냐?
목소리가 너무 잘생겼어요, 듣고 보니까.
어, 알았어.
이쁘기 말한 건 아니고.
이거 환칠하고 얼굴이 너무 잘생긴 거예요.
맞췄어, 안 맞췄어?
조용히 하자.
그래.
<laughs> 맞췄어, 안 맞췄어?
어쩌라고.
맞췄지 않았어요.
예수님.
응.
에이치 투
응.
오, 투,
어떻게 해야 돼?
저, 투, 어,
아, 좀 숫자 손을 써서 맞춰.
싫은데.
일단 오가 두 개니까 여기다 이 써봐.
네.
이 쓰면은 네 개. 자, 네 개고 또 두 개고 안 맞지? 뭐가 안 맞잖아. 에이치 투 오 투 뭐가 안 맞지?
네.
그러면 여기다 일단 이 써봐. 맞냐?
음,
이 그러면 네 개, 네 개. 맞네. 앞에다 이 써보면 되겠네. 그치?
네.
응. 자, 이거 또 뭐라는 거야? 기체가 발생하는 화학 반응인데, 자, 반응 전에 과산화수소의 질량과 반응 후에 물과 산소의 질량이 같다는 게, 자, 왜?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바, 안 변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해보자.
더 있어요?
응. 탄 기체가 반응. 탄산수소.
쌤, 그 오늘 어디까지예요?
응. 여기까지 할게.
네.
탄산수소 나트륨에, 자, 탄산나트륨 플러스 물 플러스 이산화탄소. 자, 기체가 발생한다는 거. 이것도 써 탄산수소 나트륨. 자, 이거는 나트륨 이온이 있고 수소 이온이 있고 탄산 이온이 있다는 거지. 탄산 이온이 뭐라고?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 자, 나트륨 먼저 써. Na 플러스 H 플러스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뿔뿔 이마에서 맞아. 이거가 분해되면은 탄산 나트륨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고 Na 뭐였어? 엔에이 투 씨오쓰리겠지? 자, 그냥 되냐? 물 뭐야? 에이치 투 오야. 너희 이번에 씨오투 이게 기체로 발생하나 개수 맞춰. 그래야지 지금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안 변하니까 Na 숫자 안 변하고 H 숫자 안 변하고 C 숫자 안 변하고 O 숫자 안 변하니까 이거 화학 반응 전후로 질량이 보존된다는 겨. 알았어? 자, 맞춰 맞춰.
아니, 잠깐만요.
어떻게? 응.
쌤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아니, 오, 하이탑 좀 보고.
아니 여기까지만 해요 그냥.
하이탑까지 보고
노트 정리는 끝난 거예요?
어, 노트 정리 끝나고.
아, 어디까지 하시게요 오늘?
아, 피곤해. 너무 싫어.
얘들아.
어?
그 학습 내용 체크까지만 해요. 아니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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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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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아, 그래서 웃은 거야, 쟤랑 누가.
아니 진짜 뭐.
아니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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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딱 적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진
아, 미쳤나봐.
야 얘가 이렇게 쓱 보는 줄 알고 이렇게 딱 봤는데
조용해, 조용해.
아니 근데 아니 쌤 진, 진짜로 진짜 말을 해줘봐.
사실 예상은 했어.
응.
싫어.
아니 진짜로.
너 알바 아닌데, 근데.
아니, 한 번만.
싫은데?
오, 이거 처음 썼어.
자, 조용해. 얘들아, 여기 봐봐.
아, 아무것도 안 들렸는데.
시끄럽게 하지 마라. 옆반 수업한대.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아니
야, 이
에, 너무, 너무, 너무.
너무 궁금한데.
뭐야. 자, 그래서 어떻게 이거 개수
뭐냐고요?
나 오늘 잠 못 잠.
맞췄어?
어,
개수 안 맞춰. 얘네 지금 두 개인데 여기 하나잖아. 맞추란 말이야. 내가 맞추라 했잖아.
어,
잠깐만요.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어, 이를 붙여요.
여기다가 그러면 어떻게 돼?
네.
E 두 개, C 두 개, H 두 개, O 여섯 개.
네, H 두 개.
너 똑똑하다.
어, 됐지. 이거야. 자, 그래서 이런 기체 씨오투가 발생하는 자, 화학 반응에서 모든 화학 반응 전후에 질량이 보존된다는 거야. 자, 화학 반응 하나가 더 남았어. 기체, 자, 연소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 자,
저, 저희 노트 필기도 없다 하지 않았어요?
아, 좀 보여줘라.
제 노정리 끝난 거 아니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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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쌤 진짜 너무 궁금한데 좀 보여달라고 하면 안 될까요?
안 돼.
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요.
여,
쌤한테 한번 보여줘봐.
줘봐. 내가 보여드릴게, 쌤한테.
뭔데? 좀 궁금해.
이거
미치겠네 진짜로.
그건
아, 오늘 잠 어떻게 자노?
저거 쓰다가 쟤랑 눈이 마주쳤대요.
아.
근데 얘는 웃었다 쳐. 너는 왜 웃었어?
뭔지도 모르면서
아니 얘가
그냥 기분이 좋았어.
아, 얘가 웃으니까
<laughs>
그냥 뭔가 아니 오늘따라 약간 그 아까 얘기한 주제가 너무 떠오르는 거야.
기분이 좋아. 어, 떠올랐어, 그런 게?
응, 어. 응.
아니 얘기한 주제 말하고 있냐?
어, 너무,
그 주제가 그런 거였잖아.
그 그림이 떠오른 거 아닐까?
아니 그림 말고 그림 말고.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니 못 썼는데 아니
어, 굉장히 행복해 보인다.
난 이해해.
응.
아니 아니 쌤 근데 아니 못 썼어요. 제가 화낼 만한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럼 그럼 왜 안 보여주는 거야?
보여주기 싫어서.
한번 보여줘봐.
사적인 거야.
징징대지 마.
뭐라고?
사적인 거라잖아.
사적인 거야.
선생님 왜 이렇게 정색이지?
자, 보자. 화학 반응 전후로 이렇게 기체 반응을 했을 때, 자, 저울에 재보니까 반응시키기 전이나, 봐봐. 탄산칼슘하고 지금 묽은 염산하고 탄산칼슘 밑에다 놔두고 묽은 염산 여기다 놔두고 섞기 전에 잰 전자 저울의 질량이나 칠십오 점 구인데, 자, 이거 섞어갖고 비운 다음에, 자, 얘들이 반응해서 기체 이산화탄소가 발생했을 때의 질량이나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웃긴 것 같아.
화학 반응 전후로. 자, 그 다음에 연소, 연소 반응.
쌤 연속
강철솜이 뭐예요? 저 지금 이상한 거 봤는데.
강철솜이 그냥 철이야, 철.
솜, 솜인,
그 수세미 같이 막 뭉쳐놓은 거 있잖아.
그 스틸울을 말하는 거예요?
솜인데 강철이야.
응. 그 철을 막 수세미 같이 얇게 뽑아놓은 거. 자, 금속은 잘 뽑히거든, 얇게. 자, 강철 소매 연소하고. 음.
아니, 말이 너무 웃겨.
자, 연소는, 자, 연소는 뭐랬어?
왜 협박해요?
쟤도 관심 있니?
아니, 저, 저게 얘가 뭘 썼는지에 대한 관심이
협박해요.
너하고
있어요.
노트 정리.
상관없는, 너하고 상관이 없어.
아, 그래요?
응.
아니야, 노트장님 곰돌이 그렸는데 너무 귀여웠어.
그럼 내가 왜 웃은 거예요?
근데 그
그냥 너랑 마주쳐서 웃음.
너
아니, 노트장님 곰돌이가 멍 때린 거 그렸는데 그게 넉나가 네 표정이랑 개똑같이 생겼어.
귀여워서 그렸대.
아니, 아니. 그건 좀 기분이 나쁜데요.
아, 정말 귀엽다.
응.
귀엽게도 생겼네.
응.
응. 귀엽게도 생겼다, 야.
어,
자, 우리가 그러면 강철
맞아, 네가
아, 뭐야, 또
솜을,
저 표였군요.
강철 솜을 한번 태워보고, 여기서 우리가 뭐 종이건 나무건 이렇게 태워보자고.
그런 거 태우지 마.
어, 그, 자, 태우는 게 연소고, 연소는 산소하고 반응하는 거예요. 연소는 산소하고 반응시키는 거야. 강철 솜의 연소.
무서워.
자, 우리가 잠깐만. 그 다음에 나무의 연소. 자, 화학 반응식은 자, 철하고 산소하고 반응해가지고 자, 산화철 이를 만드는 것이다. 한마디로. 자, 그러면 철은 자, 어떻게 써? 화학식. 철 에프이 산소
에프이. 오.
오투. 산화철 이라는 거는 철이 이가라는 거야. 에프이오 이렇게 쓰는 거야. 오이 마이너스하고 에프이 플러스 이렇게 하는데. 자, 개수 맞니?
네, 산화철.
암, 투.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산화창피? 안 보여요.
산화철하고 괄호 열고 투 아니에요?
어.
아, 이예요?
어.
오,
저 안경.
이 이가 뭔 말이냐면 에프이가 이온이 될 때 이 플러스도 있고 삼 플러스도 있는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오 이 마이너스하고 합쳐지니까 얘는 에프이 이 플러스가 된 거겠지.
투였구나.
자, 그거 철의 이온가를 나타내 준 거야. 로마자는. 자, 여기서는 자, 이가 산화철이 됐다 그 말이야.
선생님, 저 질문 있는데요.
음.
공삼일은 어디예요?
공삼일이 뭐대?
몰라요. 전화 오길래요.
나 몰라.
공유공 아니면 다 끊어.
공삼이
공삼일 어디?
자, 그럼 이거 개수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안 맞아. 어떻게 맞춰줄까?
에프이 앞에 이를 붙여요.
또
똑똑해.
네? 맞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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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를 붙이면 여기다도 맞춰. 붙이면 이, 이.
네.
그 다음에 산소 맞네.
예.
응.
아, 잠시만 개킹 받았다.
음.
괜찮아, 잘했어.
그 다음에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식은 딱히 없지만 종이건 나무건 나무하고 산소하고 태우면 뭐가 나오냐. 자, 재가 나오고, 자, 이산화탄소 기체가 나오고 수증기가 나와.
쌤, 저희 언제 끝나요?
삼십 분.
삼십 분에.
자, 이거는 조, 조용해라.
좀 빨리 좀 끝내줘 달라는.
조용해.
자, 이거 다 기체로 나오는데 이 수증기는 곧 액화하기 때문에, 곧 물로 액화하기 때문에 뭐 수증기와 물이 나온다 해도 상관이 없어. 나무를 태우면. 자, 이게 열린 용기 같은 경우는, 자, 열린, 다 열어놓고 했을 때는, 자, 열린 용기에서 에서는 어떻게 되냐. 반응 전하고 반응 후에, 자, 철의 질량, 반응 전에 철의 질량보다, 자, 공기 중에 산소하고 막 결합했겠죠. 이렇게 했을 때, 자, 열린 용기에서는, 자, 봐봐. 어. 연소 전에 철 하고 연소 후에 산화철이 있으면 연소 후에, 이 연소 전이고 연소 후. 그러면 연소 전에, 자, 철의 무게를 쟀을 때 철을 뭐 에프이가 이, 삼, 사, 오, 육 원자 여섯 개 있었다 해봐. 이게 에프이라고.
네, 그래야 돼요.
어.
네.
그 다음에 연소 후에 얘는 공기 중에 막 산소 오투하고 이렇게 결합을 했겠지. 오투하고 결합한단 말이야. 그러면 저울에 재진 거는 에프이의 무게뿐이잖아. 자, 연소 후에 만들어진 거는 에프이오잖아. 에프이오는 어떻게 돼 있냐? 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자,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런 식으로 산화철이 됐단 말이야. 일, 이, 삼, 사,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세 개 세 개 하면 되지 않아요?
응. 그러면 이제 산소가 안 맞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에프이오가 됐다는 거야. 자, 이랬을 때는 당연히 원자 개수가 에프이 여섯 개 있다가 에프이오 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열린 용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자, 이쪽으로 산화철 이로 기울어지겠지. 그러나 공기 중에 이건 산소가 측정이 안 됐기 때문이야.
연소 전, 연소 후. 자, 그 다음에
연소 후가 더 무거운 거예요?
그치. F, 아니, 그러니까 질량은 사실 보존이래. 근데 저울에 쟀을 때는 요것이 안 재지잖아. 요 에프이만 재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그 다음에 그거하고 상관없이 자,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증가한다. 철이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하기 때문에 공기의 질량은 이제 저울에 안, 안 재진대. 산소 무게까지 더해졌다는 거지. 산화철은. 이거는 철이고 이거는 지금 산화철이다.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일정하죠. 닫힌 용기에서는 이거 다 가다 놓는다는 거지.
네.
가다 놓으니까 이것이 그대로 요거 산소 무게까지 다 재지니까 다 닫힌 용기일 때는 자, 질량 일정. 자, 열린 용기라고 지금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 안 하는 건 아니야. 닫힌 용기일 때는. 자, 다만 이제 저울에 안 재진다는 거지. 네, 질량을 재보면 질량이 여기는 일정하다. 같다는 거야.
끝인가요?
아니.
아니, 쌤 여기서 끝내기.
그냥 여기서 끝내요, 그냥.
자, 질량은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면 딱 한 깔끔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은
깔끔하고.
아니 여기 종이까지 할게. 종이는 되게 짧아.
아니,
아니요.
자, 자, 철과 산소의 질량은 반응 전에 철과 산소의 질량은 어, 반응물의 질량은 산화철 이의 질량과 같다.
아니요, 아니 진짜 쌤 부탁드릴게요. 아, 쌤 진짜로요.
이거 이해되니?
네.
어.
요거는 되게 간단해. 종이 태우는 거는.
아, 쌤 근데 종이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종이 같은 경우는 자, 뭐, 어.
네.
아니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네, 집중력 이미 다 떨어졌어요.
열린 용기에서 그냥 떨어졌어도 저걸. 열린 용기에서 조용해.
아니 들어오지도 않아요. 적는데 안 적힐 것 같아요.
열린 용기에서 자, 육 분 남았어. 열린 용기에서 자, 질량이 어떻게 되겠어? 자, 요거 열려 있으니까 기체들이 다 날아가 버리겠지. 자, 그래서 나무 무게보다 쟤는 훨씬 가볍죠. 질량이 감소한다. 뭐 질량이 감소한다 해서 질량이 보존 안 된다는 건 아니야. 자, 발생한 기체가 자, 기체 반응 법칙에서는 연소에서 자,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은 일정해. 못 날아가니까. 자, 그러면은 나무 플러스 반응물의 질량, 나무 플러스 산소의 질량은 재 플러스 이산화탄소 플러스 수증기의 질량과 같다. 질량이 보존된다. 화학 반응에서 연소도 화학 반응이다. 알겠냐?
네.
어.
끝인가요?
그래, 끝이다.
하...
안 보여요.
음.
아래쪽에 있어.
아니 근데 아까 쌤이 저 봤다고 하셨을 때 약간 놀란 이유가 약간 애들이 아니 좀 수위 있는 걸 얘기하고 있었는데
응. 뭔 얘기는 못 들었어. 지나만 갔어.
봤다고 하시길래.
응.
수있는
보자. 아가들아, 왜 또 잡아 안 줘? 왜 칠까봐.
수있는 얘기는 아까 네 세계에서 말고는 없었어.
아 아까 아침에
아, 심해?
보자.
아니 아까 쌤이 나를 보셨다고.
여기 학습 내용 체크.
아니 뭐 한 거.
방금 살짝 집어넣었는데.
자, 그러면 숙제는
네.
그 문제집 나눠놓은, 나눠준 거 문제집 풀어오기. 그 다음에 숙제는 해야지. 자, 어디 해야 되냐. 그 앞에 숙제 안 한 거 세 명 다 안 했지? 자, 앞에 이십삼 쪽부터 어디, 어디였냐? 이십삼 쪽부터, 이십 쪽부터 이십삼 쪽이니?
네.
그것도 풀고.
<laughs> 달팽이다.
안 외우기만 해봐.
네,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어. 오늘 것도 있잖아. 질량 보존의 법칙. 삼십육 쪽 가고.
제가 저걸 오늘 다 해야 된다는 걸.
음.
쪽에 구 번.
쌤은 좋아하는 아이돌 있으세요?
음, 나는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딱히 좋아하는 사람도 없어. 그다음에
아, 뭐예요? 아, 끝난 줄 알고 찍었잖아요.
음.
또 있어요?
음, 음, 음. 요걸로 할까? 일 번.
끝.
헐. 음.
끝.
네, 이 번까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뭘 가, 가지마. 삼 분 남았어. 어디로 가.
민정아, 민정아, 보여줘.
아? 또 뭐 그렸어?
아니, 아니, 너무 관련된 게 아니냐.
꺼져.
아, 그냥.
<laughs> 개연금이 잘했다 뭐냐? 귀여워.
아, 근데 얘는 저 볼 때마다 정색한다니까요.
나?
너니까.
나 정색 아닌데?
야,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간단한 사실이었어.
조용해. 삼 분 남았어.
나 원래 표정이 그래.
까불지, 까불지 마.
눈 말고요. 니는 그 눈 웃는 게 약간 좀 킹받게
아, 그래?
까불지 마.
생겼어요.
미안. 왜 우리 애한테 그래?
우리 엄마 그렇게 태어난
얘가 애야?
어쩌라고?
키가 가장 작긴 해, 맞아.
까불지 마라.
쌤 사랑해요.
응.
내가 쌤 사랑하는데 네가 한숨을 쉬어.
아니 그냥.